여러분들 엄청난 폭을 제가 또 알아왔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어느 폭이냐? 일단 맵은 시티캣 A설대 다이나 이고요. 이제 범위는 여기서 창방 보는 스나, 그리고 여기서 갈문 보는 사람들을 이렇게 비석 위에서 창방 갈문 보는 사람들 다 봤습니다, 이거. 자, 이렇게 범위는 이렇고요. 까는 법은 어떻게 까냐? 여기 이거의 가운데로 딱 붙으시고, 여기 흰 술, 여기 흰 상처? 상처 같은 게 보이거든요, 일자로. 이거랑 여기 구름, 이거 줄이랑 이 구름 가운데다 둔다는 생각을 하시고, 에임을 맞추고, 이제 W키만 누르면서 이 벽이 이 구름을 가릴 때쯤에 던지시면 되거든요. 자, 가운데에 대고 이 벽이 구름을 가릴 때 <clears throat> 자, 가운데로 오고 이 줄이랑 구름이랑 가운데쯤에 에임 되시고 벽이 구름을 가릴 때 이런 식으로 여기는 피해를 됩니다. 딱일.
Ultra kill! Great kill!
이제 많이 이용하세요, 여러분들.